아, 드디어 먹어보네, 다가미.
여러분, 다가미 김밥 아세요? 제주도 삼 대 김밥이래.
어, 진짜?
어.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참치김밥이야. 이거 손, 손.
어? 야, 이거 뭐 샌드위치 아니야?
<laughs> 아니, 몰라.
이게 김밥이라고?
어, 그리고 더, 그리고 얘는 더 커.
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벽돌이야, 벽돌.
야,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laughs> 벽돌이야.
우와.
이만한 김밥 보신 분. 진짜 커.
우와.
와, 이게 뭐야? 이거 김밥 맞아? <laughs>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거야?
대박이다, 이거.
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때? 맛이 어때?
음! 좀 기다려주세요. 참치김밥에 샐러드를 넣은 것 같아, 샐러드. 여기 무슨 샐러드 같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니, 이게 뭐야, 건강한 맛이야.
음. 음, 그러네. 양배추 샐러드가 들어가서 후레쉬해.
음.
음. 맛있다.
음.
음.
진짜 커. 나 이런 김밥 처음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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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입 작은 사람들은 절대 한 입에 못 먹는다.
그러니까.
이거 봐.
와. 음.
음.
고기에 쌈 싸 먹는 기분. 마늘이랑 고추도 들어있다.
음, 아유, 작았다.
김밥 느낌은 하나도 안 들어.
음.
근데 맛있다. 음, 이런 맛이구나. 원래 오늘 우리 호캉스 가는 날이잖아. 이번 주에 저희 결혼 기념일이었거든요. 호텔 하나 예약해서 놀러 가려고 합니다. 아, 기가 막힌다잉.
토스카나.
원래 세 시 체크인인데 일찍 들어가게 해주셨어요.
오이, 오, 넓어.
오, 우와.
오, 좋은데.
아, 그래도 하늘이 맑다. 침대도 아주 아늑하게 생겼어. 오, 화장실 좋아.
음.
음. 좋아, 좋아.
아, 푹신하다.
어.
빨리 물놀이 하러 가자.
어.
드디어 수영하러 갑니다.
여기 모자 안 쓰면 안 된대요. 만 오천 원 주고 샀어요.
요거 보시는 분들은 꼭 수영모 준비해서 가세요. 저희 방갈라도 빌렸어요.
방갈라.
아, <laughs> 이거 뭐냐 이거?
<laughs> 방갈로. 방갈로. <laughs> 썬베드.
<laughs> 어, 썬베드, 썬베드 빌렸어요.
방갈라.
세 시간에 삼만 삼천 원.
와.
따뜻해?
뜨거워.
어,
오.
어때?
좋은데?
깊어?
오줌 싼 것 같아 누가.
이거 엄청 따뜻한데?
<laughs>
오! 어! 어우, 뭐야, 생각보다 안 깊네.
너무 뜨겁네.
이거 끝나면은 때 벗기러 가야겠다.
<laughs>
진짜 모자 안 어울린다.
왜?
<laughs>
뒤로 써서 그래. 앞으로 쓰는 게 낫나? 응, 볼까?
앞으로 써봐. 아니야, 뒤로 써.
야, 사팔팔오. <laughs>
<laughs> 와, 수영 잘한다.
근데 나 좀, 조금 배 꺼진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벌써?
<laughs>
안 돼. 아직 저녁 먹으려면 한참 남았어.
어, 어, 바람 부니까 좀 추워.
어, 위에는 시원하고 안에는 따뜻하고.
어.
주말이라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뭐 그렇게 많지 않네.
별로 없네.
수영 오 분 하고 휴식.
이러고 잠드는 거 아니야?
<laughs> 호캉스 뭐 별거 있나?
아,
이렇게 노는 거지. 아, 이게 삼만 원으로 삶의 질이 달라지네. <laughs> 이거 안 했으면은 음
저기 벤치. 저기만 공짜래요. 이것도 다 돈이고.
그래도 우리가 많이 발전해 나가고 있는 거야.
맞아.
작년에는 우리 그냥 밖에서 밥 먹고 들어왔잖아.
파스타집, 파스타집 가서.
<laughs>
내년에는 어딜 가지?
내년에는 근사한 그냥 레스토랑에서 한번 저녁 먹어보자.
그래, 그래.
아니, 해외여행 가볼까? 그거는 좀 더 생각해보자.
어. <laughs> 소시지 두 개랑 맥주 두 잔 고르라 했는데 그래도 맥주지. <laughs>
우리는 술이 더 좋아요.
아,
아, 어우,
시원하다.
아우,
음, 음, 어, 맛있다.
생맥 맛있다. 음, 우리 태국에서 갔던 호텔 있잖아.
음, 맞아. 파타야, 파타야.
어, 파타야 거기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 수영장도 비슷하게 생겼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그러니까.
거기서도 거의 전세풀이었는데, 그지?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저녁은 호텔 내에 있는 뷔페에서 저녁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바로 아, 뷔페도 아니야. 술 무제한.
바로 여기입니다.
이걸 먹으러. 마음껏 먹는 거야. 오.
와, 치킨이다, 치킨.
어, 이거 무슨 그 로제 소스 그거.
음.
대박.
소시지. 음.
약간 무슨
스프다, 스프. 음. 아, 여기는 과일이랑 디저트. 저게 핑거 푸드도 있네.
또 맛있겠다. 오, 괜찮은데? 왔다 갔다 하기 귀찮으니까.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음, 좋다.
그리고 요 앞에 풍경은 아까 놀았던 수영장 view.
응. 저 영화도 틀어줘.
음. 밤 되니까 또 운치가 있네. 우리의 결혼기념일 축하해.
축하해.
아, 음, 음.
음, 맛있다.
내가 늘 먹던 그 와인 맛이야.
아, 그래?
이거 페이스 조절을 잘해야 돼.
맞아.
이거 배고프다고 막 급하게 먹으면은 얼마 못 먹고 이제 간다. 음.
음,
야, 이 정도면 훌륭하지.
음.
음. 아, 진짜 나 맨날 호텔 있고 싶어.
우리 종종 오자.
갑자기 기분 확 좋아지는 거 있지.
오빠한테 와인을 가져오라 했더니 <laughs> 이만, 이만큼 따랐어.
이거 두 잔 따르니까 한 병 없어졌어. <laughs> 그래서 새 걸로 바, 바꿔준대.
그니까.
<laughs>
술 욕심은.
아, 아유.
이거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네. 음.
우리 결혼식 때 춤추던 게 엊그저께 같은데. 저희 결혼식 때 춤췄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참 빨리 가.
음.
새로운 요리를 창조하는 띠미니.
음. 이거 볶음밥 이렇게 먹으라고 있는 거야. 맛있다.
여기 게살 스프가 끝내준다.
은혜.
어우.
요새 운이의 끼니 보고 있거든요.
아.
<laughs>
<laughs> 어, 속이 쓱 내려가네. 어우.
어, 이걸 왜 하시는지 알겠다, 그지?
어.
<laughs>
혹시라도 기분 나빠하셨다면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못 보실걸?
어, 와인이 훅 간다잉?
딸딸해요. 아니, 알딸딸, 알딸딸해요.
<laughs> 뭐라고? <laughs> 뭘, 뭘 딸해? <laughs> 딸, 딸딸해요?
아니야.
<laughs>
알딸딸해요. 알딸딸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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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손이 안 보여. 와, 수영 잘한다.
기분 째진다, 째져.
아, 이게 낮에는 좀 더웠는데 지금 딱 좋다, 딱 좋아.
어, 지금 겁나
여러분, 내일 아침에 봬요.
안녕. 일곱 시에 일어나서 바로 내려가야 돼. 조식 먹으러.
뜨니야, 조식 먹자.
일곱 시 안 됐어. <laughs> 오픈런, 오픈런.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
너 배고프다, 그지? <laughs> 편의점이 없어가지고 어제 밤에 쫄쫄 굶었어요. 우리밖에 없어. 일 등, 일 등.
예.
시리얼.
음, 시리얼도 있고,
이거 애기들 거다, 애기들 거.
음, 애기들 음식.
잡곡밥.
음,
이거는 소고기 미역국.
쌀국수 있다.
응. 아, 여기다가 직접 이렇게 끓여 먹나 봐.
어,
오, 크림 모시기.
오, 뭐야 이거. 오, 짜장면.
짜장면.
오, 소불고기, 소불고기.
소.
와, 한 명도 안 먹은 그 비주얼. 오빠가 좋아하는 거다.
어, 스크램블 에그.
송, 계란 후라이. 와, 전복죽이다, 전복죽. 맛있겠다. 황태해장국. 이거, 이거. 생지로 크루아상 만드는 거.
음. 아, 여기다가 이렇게 구워 먹는 거구나.
어.
디저트도.
빵 많다, 빵 많아. 이거 맛있겠다.
음. 음료까지.
제주 감귤 주스.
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짭조름해.
어.
음. 젓갈 뭘로 먹어? 이렇게 먹는 사람 있나? <laughs> 한 그릇 클리어. 음. 궁채나물, 열무김치, 베이컨, 배추김치, 계란 후라이, 밥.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지금 뜨미는 화장실 갔어요.
응?
어.
이거 내가 만든 크로플이야.
오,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응.
<laughs> 와, 싹쓸었네.
교양 있게 먹으려는데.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가자, 집으로.
가자. 집 가까우니까 안 씻고 가도 돼서 좋다.
<laughs> 아, 더러워.
<laughs> 집에 가서 씻어야지.